트로트 경연 무대는 언제나 감동과 열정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번에는 예상치 못한 긴장감과 극적인 순간이 펼쳐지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집중시켰다. 티비조선에서 방영되는 인기 경연 프로그램 미스트롯에서 통상적인 경쟁과 심사평가를 넘어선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다. 바로 어린 참가자로 알려진 빈예서가 엠씨 김성주의 생명을 구하는 믿기 어려운 순간이 연출된 것이다. 이 사건은 방송 관계자의 증언을 통해 알려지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다. 당일 현장 분위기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경연이 진행되고 있었다. 참가자들은 차례대로 무대에 올라 준비한 곡을 열창하고 심사위원들의 평가를 받으며 긴장과 기대가 교차하는 순간이 이어졌다. 엠씨 김성주는 심사위원들과 함께 무대 한편에 자리하며 참가자들의 무대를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었다. 트로트계의 신예로 주목받던 빈예서가 등장했을 때 분위기는 한층 고조되었다. 그녀는 특유의 감성 어린 목소리로 관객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며 열창을 마쳤다. 그리고 숨을 고르며 심사위원들의 평가를 기다리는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천장에 고정되어 있던 카메라 장비 중 하나가 점점 기울어지기 시작한 것이다. 평소라면 스태프들이 신속하게 문제를 감지하고 조치를 취했겠지만 이날 현장은 바쁘게 진행되고 있어 누구도 문제를 인식하지 못한 듯했다. 빈예서는 무대 위에서 대기하던 중 우연히 카메라의 이상 움직임을 감지했다. 그녀의 시야에는 무너져 내리듯 기울어진 카메라가 엠씨 김성주 쪽으로 향하는 모습이 들어왔다. 순간적으로 위험을 직감한 그녀는 지체 없이 큰 목소리로 외쳤다. 김성주 엠씨님. 거기서 비켜주세요. 무대 매너상 참가자가 심사위원이나 엠씨에게 갑작스럽게 말을 거는 일은 극히 드물다. 하지만 이 순간만큼은 규칙보다 안전이 우선이었다. 그녀의 날카로운 외침에 김성주는 순간적으로 반사작용을 일으켜 재빨리 자리에서 일어나 뒤로 물러났다. 그리고 동시에 무대 뒤쪽 스태프들도 빈예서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방향을 바라보며 문제를 인식했고 곧장 달려들어 카메라가 추락하는 것을 막았다. 엠씨 김성주는 아무런 부상도 입지 않았으며 아찔한 순간은 그렇게 지나갔다. 스태프들의 사후 점검 결과 카메라가 실제로 몇 초만 더 늦게 발견되었더라면 무대 아래로 떨어져 심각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다는 것이 확인되었다. 이 소식은 티비조선 내부 직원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졌고 정말 대단한 참가자가 있다. 덕분에 김성주가 다치지 않았다라는 식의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온라인에 공개되었다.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빈예서의 침착한 대처가 화제를 모았다.
대다수의 참가자들은 무대에서 자신의 순서를 마친 후 긴장이 풀려 멍하니 있거나 심사평가에만 신경을 쓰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빈예서는 무대 세팅과 장비 움직임까지 면밀히 살피며 즉각적으로 반응했다. 이런 순발력과 용기는 그녀가 단순히 실력 있는 가수가 아니라 상황 판단력과 배려심까지 갖춘 특별한 인물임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빈예서는 아직 어린 참가자로 알려져 있었기에 그녀의 행동은 더욱 주목받았다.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사람을 살리는 데 주저함이 없었다 하는 감탄이 이어졌고 관객들 또한 박수갈채를 보냈다. 일부 관객들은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도 따뜻한 친구다라며 그녀를 응원하는 목소리를 높였다. 사건 직후 김성주는 빈예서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다. 녹화가 끝난 후에도 그는 정말 고맙다. 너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라며 연신 감탄했다고 한다. 심지어 스태프들에게 빈예서에게 꼭 맛있는 식사라도 대접해야 한다며 농담 섞인 감사 인사를 건넸다고 전해진다. 베테랑 엠씨로서 무대에서 오랜 경험을 쌓아왔지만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에서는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다. 그날의 사건은 김성주뿐만 아니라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빈예서의 기질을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방송가에서는 안전점검에 대한 중요성이 다시금 강조되었다. 무대에는 다양한 장비들이 설치되어 있으며 조명, 카메라, 음향 장비 등 수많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동하는 공간이기 때문이다. 제작진 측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무대 장비 점검을 더욱 철저히 하겠다는 공식 입장을 밝혔다. 또한 빈예서의 행동은 단순한 위기 대응을 넘어 방송계에서 참가자들 간의 연대와 배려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일깨웠다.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은 경쟁이 치열한 무대지만 이러한 따뜻한 순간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번 사건 이후 빈예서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졌다. 단순히 실력 있는 참가자로서가 아니라 용기와 인성을 갖춘 인물로 평가받으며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고 있다. 온라인에서는 빈예서가 진짜 우승자는 아니냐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으며 팬덤도 급속도로 형성되고 있다. 평소 그녀의 노래 실력만으로도 주목받고 있었지만 이제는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까지 더해져 더욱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녀의 이러한 행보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빈예서는 더욱 성장할 것이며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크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따뜻한 마음과 진정성이 담긴 메시지를 전달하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다. 경연이 계속될수록 그녀의 음악과 퍼포먼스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 커지고 있다.
그녀가 경연에서 어떤 결과를 얻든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는 용기 있는 참가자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녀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그날 무대에서 보여준 작은 영웅담을 떠올리게 될 것이다.